네, 안녕하세요. 집산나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시 영등포구 영등포동에 있는 신축 주거용 오피스텔 방 두 개짜리 풀옵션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앞쪽으로 여의도가 보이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영등포역은 육백 미터 정도 거리에 있기 때문에 도보 한 십 분 이내로 갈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방 두 개인데 풀옵션으로 되어져 있어서 그 부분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현관부터 한번 볼게요. 자, 신발장은 이렇게 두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이제 일 인 가구 혹은 이 인 가구에서 사시기에 괜찮은 것으로 충분히 예상이 되고요. 나가시기 전에 스타일링 체크하시라고 거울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이쪽 보시면은 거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고객님들이 같이 가구 배치 같은 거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파 보면은 한 이 점 오 인용인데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여기는 이제 스탠바이미 이렇게 티비가 설치되어 있어요. 자, 비디오폰 컨트롤러 되어 있고, 각종 조명 스위치, 그 다음에 보일러 온도 조절기, 이쪽은 이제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네요. 자, 메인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이제 오른쪽으로 메인 욕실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젠다이 시공, 세면대, 양변기, 양변기 옆에 스프레이건, 그 위에 이렇게 수납장 있고, 자, 샤워부스는 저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한번 보실게요. 투룸이지만 약간 좀 주거 분리 느낌이 나면서 이쪽 보시면은 냉장고 이렇게 문 한 문짜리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위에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 밑에는 이렇게 전기밥솥은 뚜껑을 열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뺄 수 있게끔 또 되어 있네요. 자, 밑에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수납장 되어 있고요. 자, 위에 상부장, 밑에 하부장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제 일 인 가구 혹은 이 인 가구까지는 충분히 커버 가능한 공간이고요. 이쪽 보시면은 싱크대 일 구짜리, 자, 여기는 이 구 하이라이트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는 자, 이런 식으로 드럼 세탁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방 한번 먼저 보실게요. 자, 여기는 첫 번째 방이고요. 보시면은 이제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공기순환 시스템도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제가 이쪽에서 설명 못 드렸는데 이렇게 거실과 방 쪽에 이렇게 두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입면 분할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확실히 엄청 좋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안방에서 딱 일어났는데 이렇게 여의도 쪽이 보이면은 굉장히 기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앞쪽으로는 막힘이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죠. 자, 전망 너무 좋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방 갈게요. 자, 두 번째 방 옆에 이 문은 뭐냐? 자, 방화문입니다. 자, 여기 보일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 수전도 하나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화재가 났을 때 대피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방염벽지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위에도 스프링클러도 설치가 되어 있는 점 같이 보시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은 약간 서재 느낌으로 해놨는데요. 뭐 혼자 사시는 분들은 여기서 뭐 작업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 인 가구셔도 뭐 작업실로 쓰셔도 되겠죠. 보통 부부분들이 들어오실 것 같으니까. 여기조차도 이제 입면 분할창 되어 있어서 이제 이렇게 바로 여의도가 보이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영등포동에 있는 이 신축 주거용 오피스텔. 자, 여기는 투자로도 가능하시고요. 적은 투자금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 입주하시는 분들도 적은 투자 금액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 자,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채널 들어오시면 이 집 외에도 다른 집들 더 많이 있으니까 채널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산나 임부장이었습니다.